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오물오물 냠냠.
조물조물 쿡쿡.
샘이랑 벤틀리랑 냠냠냠. 샘이랑 벤틀리랑 냠냠냠.
냠.
자, 시식회 열렸습니다.
아!
아호! 어, 우리 벤틀리 마트 가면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잖아요.
시식.
여기 이 친구들은 어떤 친구인지 한번 맞춰볼까?
어, 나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마시멜로 치즈 빵, 두부, 바나나.
잠깐만요. 한 번 더. 눈 감어. 눈 감아봐. 눈 떠. 한번 맞춰봐.
두부, 빵, 바나나, 마시멜로 치즈.
와우! 야호! 어호호! 우리 벤틀리 맞아요?
어,
여기 좋아하는 친구 있어요? 마시멜로, 바나나, 빵, 두부 좋아하고 치즈는?
싫어.
자, 그럼 오늘 친구 누군지 한번 볼까?
친구야, 나오라, 냠냠냠.
나와라, 냠냠냠.
아, 나 뭔지 알아.
나도 뭔지 알아. 어떤 친구인지 알 것 같아? 확실히 알아?
두부!
나, 난 안, 아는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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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봐봐. 여기 뽕뽕 뚫어 있으니까 여기.
이거 다른 거 있을 수도 있어. 두부처럼 생긴 치즈 될 수도 있어. <laughs> 맛있는 거 알겠지만 바꾸기 없어? 나는 확실히 치즈인데.
나 학교를 주는데.
<laughs> 좀 삼키고 얘기하면 안 될까?
응.
알겠어. 한번 확인해 볼까?
어.
어!
아!
Unbelievable! 어, 벤틀리 맞췄어요. 아, 추가로 하나 더 먹는 거요? 좋아하는 친구 오늘 만났네. 근데 벤, 우리 다른 친구들은 두부 싫어할 수도 있거든? 두부랑 어떻게 친해질 수 있는지 한번 보여줄 수 있어?
네.
자, 두부가 뭘로 만든 줄 알아?
어, 콩!
너 좋아하는 두유도 이 콩으로 만들어.
냄새가 좋아.
여기 구멍에 넣어야 돼.
아, I can control.
이제 해봐. 이거는 맷돌.
어, 내려간다.
오, 오, 뭐가 나오는 것 같은데?
오! 두부야!
아직은 두부 아닌데 이 두부 만드는 과정에 필요한 부분이야. 잘한다, 잘한다. 옳수.
올수가 뭐야?
잘한다고. 옳수. 나 여기 엄청 많어. 오, 맨 알고 있는 거랑 느낌이 비슷한 건가?
무시무시.
폭신폭신?
무시무시.
무시무시 약간 끈적끈적거리고.
음. 어, 어.
<laughs> 아, 재밌다. 오, 오. 자, 엄청 갈았지?
딴딴딴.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하얀 두부는 고소한 냄새가 나. 친구들아, 두부랑 같이 놀아보자.
자, 두부 가지고 왔어요.
음, 냄새 좋아요. 음, 뚱뚱해요.
뚱뚱해? 왜 나를 보고 그래요? 예? 아, 아빠 배처럼 느낌 난다고?
어,
그 얘기 하고 싶었지?
어,
어때? 잘 느껴?
어, 보들보들해. 그리고 시원해.
시원해.
오! 어, 으아!
오케이. 여기도 집어!
아,
여기 들고! 어, 이거 얼마나 하고 싶었을까요?
백.
백 번 하고 싶었어요?
네.
두부가 여기 올려놓고 그 다음에 색소 넣으면 돼. 자, 색깔 만들어줘야지 이제.
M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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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x.
오.
Mixer.
자, 어, 이제 주황색 나왔네. 뭐야, 아이스크림이야?
어.
자, 무슨 맛이야 이거?
블루베리.
블루베리 아이스크림. 여기 하나 한번 넣어봐봐.
음, 야, 이거 약간 브로콜리처럼 <laughs> 생겼긴 한데.
네 개 할 거야. 이거 신나고 재밌어. 허, 이거는 레인보우 아이스크림.
에이, 레인보우 아이스크림인데 초록색은
아니.
레인보우 아이스크림 맞습니다. <laughs> 어,
맞아!
재밌게 놀았지?
어,
자, 이제 맛있게 먹자.
괜찮아.
아, 잠깐, 잠깐. 아! 음식 나왔습니다.
아니야.
음, 야, 두부는 한 입 다 먹었어? 두부 그렇게 좋아해? 댄, 무슨 맛이야?
그냥 두부 맛.
뭐 틀린 얘기 아니지만 뭐가 조금
고소하고 부드러워요.
한 입 또 먹을래?
어.
두부도 많이 먹으면 건강도 좋아요. 야, 이거 봐봐, 근육맨, 근육맨. 두부만 먹고 그 단백질 되는 근육맨. 두부도 못 먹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오늘 벤틀리처럼 이렇게 한번 신나게 같이 놀고 친해지면 한번 도전하는 게 좋지 않을까.
다음 시간에 만나자, 얌얌 친구들.
냠냠 친구들!